아이고.
여러분, 드디어 찾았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하준아빠입니다. 아, 오늘 드디어 그 자석을 찾았습니다. 아니, 이제 산으로 다시 와서 또 한번 찾아보려고 왔는데, 어, 어머니가 찾고 막 지나갔는데 제 눈에 띄어가지고 이렇게, 네, 자석이 보이시죠?
헬리콥터!
알았어. 요새 생각 중에 하나가, 제가 이제 항암 치료가 끝나고 나면 뭐 일주일의 시간이 주어지든 또 이 주의 시간이 주어지잖아요. 그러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어, 나 이제 앞으로 또 이 주 정도는 편안하게 살 수 있겠구나. 어, 죽는다, 산다, 뭐 그런 것보다 그 기간 동안에 내가 좀 뭔가 설레고 행복한 감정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 중이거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진짜 시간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. 구독자 여러분, 변화주는요,
아니야!
밥을 잘 먹는 먹는 거
그거 하지 마.
밥 잘 먹을 거예요?
밥 잘 먹었는데.
잘 먹는 모습 좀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주세요.
아니, 영상 카메라 얼른 치워.
엄마,
구독자분들한테 잘 먹는 모습 보여주실 수 있죠?
얼른 안 치워요?
엄마.
왜요?
치우세요, 빨리.
오늘도 어김없이 알바를 나와 있습니다. 배민 알바밖에 사실은 할 게 없더라고요. 뭐 다른 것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낮에 그냥 잠깐 알바 뛰기에는 요거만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버스킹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어, 날씨가 좀 빨리 따뜻해져야지 버스킹을 할 수 있는데, 아, 날씨가 요번 주는 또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요번 주 중에 나가보려고 했는데 테무에서 그래가지고 마이크하고 이 스피커 세트를 좀 시켰거든요. 싼 거를 시켰어요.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성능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장비를 좀 이제 갖춰야 될 것 같아서 어, 싼 걸 시켰는데 날씨만 좀 빨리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요새는 루틴이 오후에 어머니를 다육이 농장에 내려주고 제가 배민 알바를 뛰고 어머니는 다육이를 이렇게 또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관리하시는 요런 또 루틴이 생겼는데요. 어, 이 다육이가 참 키우기가 어렵지는 않은가 봐요. 어, 요새 좀 날이 이제 따뜻해지니까 엉덩이도 막 들썩들썩 하면서 하는 거 없이 좀 바쁘더라고요. <laughs> 이 버스킹 준비하려면 그 연습도 좀 해야 되고, 어, 장소도 미리미리 좀 섭외도 해야 되고 해서 뭐 여러 가지로 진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좀 바쁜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만한 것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없어요. 네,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어, 요런 과정들도 이제 일련의 과정들도 좀 정리가 되면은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마무리 영상은 다육이를 보시면서 네, 텍스트로, 글씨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Yeah, I got nothing to do. Yeah, yeah. Maybe it's all a big mistake. Yeah. All my friends think I'm busy, so they're not blowing up my phone. No, I'm not used to time on my ends. And I don't know if I like it, get so restless on my own. Ooh, downtime, I shouldn't mind. A little too much and a panic get high.